안녕하세요, 옥자네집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옥자네장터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시즌이 좀 시작되려고 하다 보니까 어, 새 자전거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저희 매장에 저희가 이사 준비로 지금 매입을, 자전거 매입을 안 하고 있거든요. 자전거가 상처가 날까봐. 그런데도 지금 자전거가 꽉 차 있습니다. 심지어 지금 중고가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어, 여섯 대? 지금 중고자전, 아, 일곱 대, 여덟 대. 중고자전거만 지금 여덟 대가 있어요. 제가 지금 빨리 올려드려야 되는데 가격 측정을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가지고 나온 모델은 엘파마 mtb 자전거고요. 연식은 십오 년식인가 십육 년식 되는 것 같아요. 십오 년식, 십육 년식 되는 제품이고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어, 구성된 모델이고요. 신장은 백육십 후반에서 백칠십 중후반까지 타시는 분들이 타시면 좋은 모델이고, 아쉬운 점이 어, 십오 년식, 십육 년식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휠 사이즈가 이십육 인치예요. 이십육 인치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, 이 자전거는 지금 제가 상태를 봐도 알겠지만 상태가 완전 좋고요. 왜냐면 이거 타셨던 분이 자전거가 세 대인가 네 대가 있으시대요. 그래서 잘 안 탔던 모델이라 얘를 처분하는 거고, 구성도 데오레 XT 등급으로 구동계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구동계는 검증이 된 거라고 보실 수 있죠. 샥도 폭스샥으로 되어 있고 아주 구성은 알찹니다. 그 가격도 좀 알차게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, 일단 모델은 엘파마의 T 팔백 모델이고요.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. 네고 없이 육십만 원, 육십만 원에 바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, 분들이 계시다면, 그러니까 자전거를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너무 좋은 자전거가 아닌데 가격대는 좀 낮더라도 스펙을 좀 좋은 걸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. 제가 좀 가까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자전거의 상태를 확인하려면 일단 체인을 체크해야 되는데요. 체인 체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이분이 타시고 부품을 바꾼 게 단 하나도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체인을 체크했을 때 어느 정도 마모가 됐는지 그거를 확인하면 자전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겠죠? 자, 체인 체크를 놓고, 아, 지금 제대로 보이시나요? 지금, 어, 교체해야 하는 데가 영 점 칠오가 나오면은 교체를 해야 되는데 영 점 오와 영 점 칠오 사이거든요. 체인을 살짝 교체 주기가 왔긴 왔어요. 근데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그만큼 자전거를 많이 안 타셨다는 거. 이 자전거를 만약에 십육 년도에 구매하셨다고 해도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지금 이십 년 빼더라도 삼 년이 지난 자전거인데 삼 년 동안 체인이 요만큼이 났다는 거는 거의 안 타셨던 건 확실합니다. 그리고 프레임도 봐도 프레임에 잔기스가 하나 없어서 방금 저희 매장에 손님이 한번 오셔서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게 중고 자전거 맞냐고 하실 정도로 프레임에 대한 거는 아주 보장이 잘 되어집니다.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. 이 당시 때는, 어, internal gear를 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안녕하세요. 여기 예전에는 internal gear로 되어 있었는데, 아, 요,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이 internal이잖아요. 근데 이 모델은 이제 선은 바깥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게 요즘으로 따지면 조금 아쉬운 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구동계, 크랭크, 뭐 앞드레일러, 뒷드레일러, sprocket, 체인 모두 해서 시마노 데오레 XT 등급으로 모두 되어 있습니다. 단수 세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장이고요. 앞에는 세 장 해가지고 삼십 단입니다. 그러니까 부담 없이 도로 라이딩도 하시고 산 언덕 주행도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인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바퀴 큰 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리고 엘파마는 역시 디티죠. 디티 스위스. 엘파마에서 디티 스위스를 정식적으로 수입하고 있는데 디티 허브는 아시는 것처럼 아주 튼튼하고 좋은 품질의 허브라서 믿고 쓰실 수 있는 거고요. 샥도 폭스샥으로 되어 있고요. 심지어 리모트까지 핸들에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샥 잠궜다 풀었다 할 수 있고요. 핸들 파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속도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속도계까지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선 속도계입니다. 엘파마. 엘파마가 어, 지방에서는 아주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이고요. 산악자전거는 상당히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저도 일산에서 매장할 때 엘파마 제품들을 많이 취급했었는데 아주 자전거 잘 만들어요. 예전에 에포카가 상당히 강세를 보였었죠. 요즘에는 에포카 그리고 메리다의 스컬트라 이렇게 이 제품들이 아주 강세를 보이다가 입문급 시장이 확 죽으면서 요즘에는 좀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전거는 잘 만드는 회사입니다. 브레이크까지 xt, full 엑스티의 구성인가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프레임 사이즈는 여기 적혀 있네요. 십칠 인치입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건빨이어 가지고요. 어, 항상 많이 선호하는 컬러, 그 컬러감입니다. 포인트가 레드로 들어가 있고 블랙도 무광 블랙이라서 아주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까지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어, 옥자네 장터의 엘파마 mtb 자전거 T 팔백 모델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엑스트림, 엑스트림 T 팔백 모델이네요. 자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